공연할 때 인사하잖아요. 커튼콜 할 때 항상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인사했거든요. 근데 옆에 있던 친구가 근데 너는 뭐 볼 것도 없는데 왜 가리는 거야? 이걸 왜 가리는 거야? 이런 거야. 내가 젖꼭지 보일까 봐. 이렇게.
우리 언니 젖꼭지 전복된가 보다, 전복대.
점점 나이 먹잖아? 사람 준다? 그리고 선물도 준다? 매년 기프티콘이 오잖아. 생일날 생일 선물 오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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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옛날에는 문을 못 열었어. 택배가 막 이렇게 쌓여있으니까. 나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챙길 사람만 챙기게 되고 이런 거 가볍게 하진 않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줄 수밖에 없어.
옛날엔 그냥 뭐 치킨이라도 그냥 별로 안 친해도 보내고 했는데 이젠 안 하잖아.
맞아, 심지어 나도 그러잖아. 맞아. 의미가 없어.
야, 그리고 나이 들잖아? 2만 원짜리, 3만 원짜리 보내는 게 약간 애매해져. 축의금이랑 비슷한 건 거야.
재작년인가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이게 엄청 쌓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좀 냅두는 스타일이거든요. 택배를 바로 안 뜯어요. 그래서 냅뒀다가 생물도 있었던 거야.
엄마!
과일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썩은 거예요. 그 딸기, 하얀 딸기 비싸잖아요.
아깝다.
그것도 다 썩어 있고 샤인머스켓 다 썩어 있고 이래가지고 언니는 바로바로 뜯어?
난 무조건.
난 근데 약간 좀 이런 거 있잖아요. 쾌락 있지 않아요? 쌓아놓고 아, 씨, 나 친구 진짜 많아.
맞아. 맞아.
<laughs>
감사해요 하면서 사진 막 그거 알지?
맞아. 캡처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캡처해가지고 그 바코드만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로 이런 걸 가려.
그치, 그치.
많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맞아, 이런 거 약간 우리 연예인들한테
약간.
앞으로 제가 갚겠습니다.
경쟁이야. 얼마 전에 이제 택배 받았는데 이제 CCTV로 이제 이렇게.
야, 선배님 많이 온다.
그리고 이제 봐봐, 아이스박스 되게 많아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음식이 많이 오.
그리고 아저씨가 너무했어. 광청김 이거 가벼운 건데 이거에다 올려놔가지고 광청김이 이렇게 됐어 지금. 생일 이렇게 위에 카톡 뜨잖아 요즘에. 그거 우선 열어놔?
네, 열어놔요.
근데 내년에는 한번 닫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한 번 닫았거든? 외롭더라고.
제 친구가 이거 그냥 사람들이 친하지 않은 사람들도 선물을 보내는 게 부담스러워서 닫았었대요.
맞아.
닫고 그냥 친한 사람들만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막상 생일이 되니까 아무도 축하를 안 해주더래.
그걸 열어놓으면은 연락이 오는 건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실 그냥 생일 축하의 한마디여도 저는 너무 감사하거든요. 그건 감사한데 꼭 있잖아요. 1년에 한두 번 연락하는데 보내줘요. 그럼 그 친구가 또 우리 또 받는 거 있잖아요. 논픽션, 템버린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이뮨, 그 비타민.
맞아요. 그런 거 보여주면 또 이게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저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작년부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막 처음에는 핸드크림 막 많이 오고 이러면은.
핸드크림 진짜 많이 와.
핸드크림이 진짜 진짜 많이 받아.
근데 이런 거는 돈이 있으나 없으나 잘 나가나 안 나가나 모든 사람이 똑같이 고민하는 것 같아.
맞아요.
그 RM
맞아요, 맞아, 맞아.
피식대학 맞아.
RM 맞아, 나왔잖아.
거기 나와가지고도 막 얼마의 기준이 있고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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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선물 얼마 정도 보내?
That's a really important tricky question. I always put the 높은 가격순. 3 or 4. <laughs> So.
연인 약간 기념일 막 이런 거 있을 때 선물 같은 거
네. 뭐 저희 둘만의 공유 뭐 이런 거죠.
뭐 얘기할 수 있는 거면은 하고 안 할 거면은 집에 가고. 아니 이거 얘기하자고 모인 자리에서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시크릿 그런.
그게 뭔데 그게.
그니까 뭔데?
최근에 알게 된 분인데 속옷 대표님이에요. 이제 언니도 그때 같이 갔었잖아. 속옷 대표님인데 저 이제 해지대지 엄청 팬이래요.
맞아.
그래가지고 갔어요. 자기가 속옷집 대표인데 좀 선물을 해주고 싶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속옷 사이즈가 어떻게, 저는 뭐 약간 열린 여성인 척 하려고 아, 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뭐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얘기하면서 아 이거 또 이제 남자친구분이랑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 좀 이 정도만 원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겠습니다. 이러고 집에 가져왔는데.
열어봤는데 팬티가 우선 하나 티 팬티고요. 이건 됐어? 이렇게 해서 팬티가 있는데 이게 구멍이 팬티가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이 중간에 구멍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때 그분이 되게 자기 전문가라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자기 사이즈 정확하게 안 돼요, 저보고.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 되게 그냥 괜찮은데 자기가 전문가래요. 근데 집에 왔는데 안 잠기는 거예요. 안 잠겨. 그리고 컵 아예 작고.
여자들도 그런 건데 손잡이 생기잖아. 나보다 큰 속옷을 하면 손잡이 생기잖아.
제가 항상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들끼리 장난칠 때 버스 탈 때, 그치, 버스 탈 때 손잡이 잡을 데 없으면 친구들 이거
아, 젖꼭지! <laughs> 잘못 잡히면
이거 세요? 이거 세요? 어차피 남자들 우리 영상 안 봐. 씨, 여자들만 보지. 남자들 보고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사랑해.
근데 옛날에 그래서 그거 한 적도 있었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남자친구가 혼내는 거예요. 야, 너는 이렇게 하면 아내가 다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앉아 있으면 안 돼! 이러면서 공연할 때 인사하잖아요. 커튼콜 할 때 항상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인사했거든요. 근데 옆에 있던 친구가 근데 너는 뭐 볼 것도 없는데 왜 가리는 거야? 내가 젖꼭지 보일까 봐. 이렇게.
우리 언니 젖꼭지 전복대인가 보다, 전복대.
야, 근데 오늘 남자들 많으니까 이거 한번 물어보자. 난 솔직히 여자애들 선물은 잘하겠어. 남자 선물은 모르잖아. 나 그래서 네이버 남자들 그 순위 있잖아. 선물 순위. 이런 거 많이 쳐본단 말이야. 듣기 전에 너네는 무슨 선물 많이 해, 남자들한테?
그냥 상품권 보내요. 신세계 상품권. 아니면 그리고 진짜 친한 친구들한테는 안 보내요.
너랑 덜 친하고 싶다. 너랑 덜 친하고 싶어. 그러면은 약간 내가 봤을 때 상품권은 다 좋아할 것 같아.
네.
솔직히. 상품권을 빼고 예시를 주셨거든? 자, 5위가 보조 배터리고 4위가 스벅. 그다음에 3위가 전동 코털깎이. 나 그걸 내가 받았는데 나는?
전동 콜토깎이요?
남자였어요?
남자가 주지.
남자가 여자한테 코털깎이.
그 어떤 의미예요?
이 털을 내가 관리해주겠다.
가려고 지금 약간 이제 섰어 이제. 슬슬 가려고 이제 2시간 되니까 이제 지친 거야.
술 먹어야죠. 어디 가요?
저기 의자가 좀 불편해서 다음에는 등받이 있는 걸로 좀.
네. 그럼 여기로 와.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완전 푸신. 완전 푸신 푸신.
나 이 다리 하나로 2명 안 쳐.
저도 가끔 앉아요. 푸신 푸신에서.
근데 남자 속옷 근데 주기 좀 민망하지 않나? 사이즈 알아? 모르잖아.
사이즈 보통 105 아닌가 남자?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땐 그냥 좀 큰 거 해주면 좋아하는 것 같아.
100원 아니야.
차라리.
응.
작은 거 해주면 기분 상하는 거 맞지?
맞나?
나 좀 누나 센스 좀 있지?
공감한다, 공감한다.
해야지. 작은 거 해가지고 이거 뭐야 나를 이렇게 봤나? 이것보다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남자 옷이나 뭐 속옷이나 이런 거는 큰 걸 해주는 게 좋아.
나를 좀 위대하게 봤구나.
근데 여자도 위에 거는 큰 게 좋지만 밑에 건 너무 큰 거 주면은 이불이야 뭐야 이렇게 하면은 기분 상하는데 남자들이 지금 많으니까 물어보자.
네.
우리 저기 우리 파티 오빠는 아까 얘기했나?
파티 오빠 코치?
이거 코치 이거? 코털 코치.
그러네. 오늘도
선배님, 아 진짜 저보다 먼저 시집 가면 안 돼요, 진짜.
이 뭔 개소리야!
나는 위에 올라가 계세요. 번호 알려드린대.
2층 공동현관. 너와 나의 공동현관.
아, 너와 나의 공동현관.
이 노래도 너무 옛날 노래냐?
너와 나의 공동현관.
나의 공동현관. 두 명은 지금 탈출했어.
더블 킬.
두 명 탈출했어. 근데 약간 그 취향이 조금 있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남자들은 현실성이 좀 있으니까 내가 쓰는.
그니까, 예. 맞아요. 저희가 그렇게 딱히 고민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게.
20대 때는 약간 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는 생일주 이런 거 좀 많이 먹지 않았나?
네. 아, 그쵸. 블루케찹 이런 데 가가지고.
블루케첩이 어디야?
감성주점.
감자 한참 유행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생일자라고 하면은 빰빠밤 빰빰빰 빰빰빰빰빰 이런 약간 앱솔루트 이런 거 주고 약간 이런 거였지.
빠빠빠빠. 클럽에서 해봤어, 생일. 친구들이랑 돈 모아서.
와. 그러면 언니들이 이렇게 돔페리뇽 들고 이러고 오잖아.
아, 그거는 못했어. 돈이 없어서.
아, 그거, 아, 그치. 돔페리뇽은 안 되나.
그냥 우리가 돈 모아서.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소주 들고 해줄게. 비키니 입어야 되는 거 알지?
<laughs> 여기 탑 있고.
소주에다가 이거 폭죽 꽂아가지고 해야지.
그리고 걸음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이러고 가야 돼요. <laughs> 걸음.
사진 찍고 판넬 들고, 판넬 들고.
<laughs> 이거 이렇게 들고.
나는 소주 한 짝 들고 해줄게, 내가. 소주 한 짝 들고 내가 이거 해줄게. 첫 생일이 기억나냐고 하는데 이거 지금 경영자들 팀이 봤을 때 질문 어때요, 이거?
첫생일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
애기 때를 말씀하시는
돌 얘기하는데 지금
엄마 품에 안겨있던 시절이요.
아무리 우리가 무식해도 똑똑한 애들도 돌 때는 기억 안 날걸?
왜?
근데 나는 아빠한테서 엄마한테 넘어갈 때는 잠깐 기억나는 것 같은데. 내가 인생 살면서 가장 빨랐던 순간이 그때였거든.
아, 이랬대요.
그러지 마. 아니, 그렇게 안 가지. 이걸로 가지. 그 돌잡이는 기억나?
기억을 저요?
뭐 잡았대?
아, 엄마가 그런 얘기 안 해주던데요.
저는 연필 잡았다 했는데.
지금 2시간을 넘게 촬영을 했는데 지금 제일 빵 터진 거 알아?
저 은근, 나 은근 야무지고 똑똑해.
너 진짜 연필 잡았어?
진짜로. 문제 내봐요, 상식 문제.
내 봐봐요.
아, 잠깐만, 다른 걸로 갈까요? 왜냐면 <laughs> 약간 다른 상식으로 갈까요? 약간 수두는 약간 진짜 바보들이 하는 거잖아요.
수도야, 수도야.
수두요. 저 여기 수두 자국이거든요.
<laughs> 야, 봐봐, 너가 도시 얘기해.
저 여기 수두 자국 있어요, 수두 자국.
간다고. 왼쪽에 수도 자국 보이시죠? <laughs> 왼쪽에 수도 자국 보이시죠? 약간 휴지 이런 건 어때?
애매한 거 살 바에 그냥 휴지 산 게 나아.
키친타올이 더 좋아.
맞아.
맞아, 맞아. 키친타올 진짜 좋아요, 선배님.
휴지는 조금 쿠팡에서 싸게 나도 살 수 있는데 그거 사오는 건 난 좋더라고.
아, 예, 예. 이제 집들이는 안 했지만 꽃 오빠가 이제 짠한형을 하잖아요.
응.
짠한형에서 이제 게스트로 임시완 님이 나오셨나 봐요. 근데 임시완 님이 로봇 청소기를 주셨어요. 저한테. 로봇 청소기를. <laughs> 로봇 청소기. 근데 그거를 짠한형에서 공개를 안 했더라고. 되게 감사한 일인데 전 전화번호도 모르고 감사함을 표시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로봇 청소기 지금 아주 잘 쓰고 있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편지 한번 남겨.
네, 저 그 청춘시대 네, 잘 봤습니다.
저는 쿠팡 박스에도 그렇게 많이 붙었는데 그거를 냅둬 이런 거 찝어주지 마. 그냥 인생 망하게.
네, 안녕하세요. 임시완님 소년시대 잘 봤습니다. 그거
소년을 하는데 왜 나를 왜 가르치는 거야.
근데 언니한테 왜 소년시대를.
소년시대를 잘 봤습니다.
명대사 큐.
네.
지가 유?
그거는 이선빈 씨가 더 많이 하지 않아?
지가 유? 그랬어 유?
동백꽃 필 무렵 아니야?
아씨, 강하늘 씨가 한 건가? <laughs> 개개개를 보신다면 한번 이제 네, 메일 주시면은 나와주시면은 네, 로봇 청소기처럼 돌아다닐 테니까.
엉망이네. 나와주세요.
예.
근데 약간 못 나가요를 왜 들린 것 같지?
못 나가유 이거요.
<laughs> 못 나가요.
아이 또 와주실 수도 있죠.
못 나가요.
그냥 썸네일에 임시완으로 해놓으면 어때요? <laughs>
제일 힘들 때가 코빅할 때였어. 안 친해도 매일 보니까 안 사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막 말린 망고 입고 하면 누가 어디 뭐 저기 세부 갔다 왔니? 막 이런 얘기 하고 막 그래.
심지어 제주도 갔다 왔는데 오메기 떡이 <laughs>
그래.
맞아. 제주도 가도 이렇게 선물해야 돼.
테이블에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혜지 결혼하잖아요. 혜지 이제 너 신혼여행 가잖아. 그러면 선물 진짜 많이 사와야 되잖아.
왜?
원래 신혼여행 가면은
아 근데 그거는 사와야 되지.
3월 14일부터 목, 금, 토, 일, 월, 화 5일 갔다 오려고.
그러면 그때는 어떤 개그우먼을 부를 거야?
저 그래가지고 저 여기 나오려고 5일밖에 안 가요. 예, 신혼여행.
아니야.
아니, 원래 2주 가려고 했거든요, 발리를.
넉넉하게 갔다 와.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호철 오빠도 그 짠한형에 누가 앉고 이 자리에도 누가 앉으면 둘 다 불안해서 어딜 뭘 즐기겠냐 싶어서 오빠 우리 그냥 돈 다 아끼고 베트남이나 갈까?
아니야, 가.
그래, 베트남 가자. 네, 여기 촬영장에 앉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도 솔직히.
붙박이처럼.
그러면 약간 명절 선물 이제 준비해야 되지 않아?
근데 제가 원래 결혼하기 전에는 시댁이나 이렇게 명절 선물 들고 갔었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선물, 명절 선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진짜 빈손으로 가요, 이제는. 같이 밥 먹고 이게 선물이라고.
그 스카프나 이런 것도 어머님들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왜냐면 신발은 아무리 명품이어도 안 신는 스타일이면 안 신으셔. 보면은 명품도 신발이랑 옷이랑 근데 머플러 뭐 이런 스카프랑은 금액 차이가 좀 나. 그래서 스카프 쪽은 그래도 에르메스도 한 50만 원 안에서 또 그 면세점을 할 수 있어.
맞아.
에르메스 스카프 쪽은 에르메스야 결국.
맞아.
가방은 아니어도 에르메스야.
그냥 에르메스.
우리 며느리가 에르메스를 조금 아꼈다가 차라리 구찌 루이비통보다는 에르메스 스카프가 나도 몰랐어. 생각보다는 당연히 에르메스는 막 100 넘을 거라 생각. 그 슬리퍼 이런 것도 100 밑이야.
맞아.
에르메스는 가방이 비싼 거지.
맞아. 아니야, 7, 80보단 비싸.
그러니까 물론 그 금액도 비싼 거야. 근데 이제 정말 중요하게 해야 될 때는 에르메스가 확실히 좀 있다. 나도 거기 안 들어가니까 몰랐는데 봤는데 어? 이 정도면은 나도 조금 친한 사람이면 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거 있어. 명품 팁을 주자면 프라다 건데 텀블러가 있어. 그게 있는데 30만 원 정도 해. 어? 약간 대접 되게 막 명품 선물? 뭐? 본인 팁 자꾸 얻으려고 우리한테 자꾸 물어보는
근데 시아 PD님이 이건 진짜 꿀팁이다.
거.
이렇게.
자기 궁금한 거를 자꾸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나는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유명하던 안 유명하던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불러줬으면 좋겠어. 왜냐면 그 감정은 그때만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았고 나에 대해서 알고 내가 얼마나 이 사람이랑 어떻게 만나서 했는지를 아는 사람이. 그래서 나는 한별이가 노래 부르면 너무 슬플 것 같은 거야.
아직 결혼 안 하셨어요?
결혼 안 하셨어요, 언니? 남자친구 없으세요?
지금 남편도 없어요.
왜요?
내가 한별이 결혼식 때
웃으면 안 되잖아요.
나도 웃으면 안 되는데 왜 언니 왜 웃으시는 거예요?
선배님 제일 많이 터졌어요 지금.
감정 없는 새끼들 저거 씨. 저 남자들 이 새끼들 감정 없는.
진짜.
야, 물 끊어. 야, 너무 슬퍼서 이만 끊을게요 그래. 아니, 그럼 사람들이 내가 왜 운다고 생각하고 끊어내는 거야?
실록으로 내보낼 테니까.
티야, 제 티. 씨. 아니, 그 한별이라는 임한별 알아요 혹시 남자들은?
엄청 각별하시구나 선배님이.
걔랑 거의 한 17년 됐지. 그러니까 걔 데뷔하기 전부터 알았으니까. 걔가 아이돌 시절부터 먼데이 키즈 갔다가 지금 솔로로 활동하던 거 알고. 근데 이제 내가 결혼식 사회를 잘 안 보는 걸 알아. 근데 한별이 정도는 당연히 내가 그거 행사를 안 하는 사람이지만 해야지라는 생각을 했던 사이야.
아.
근데 얘가 부탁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나는 이제 당연히 그냥 하려고, 야 그때 그러면은 어떻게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더니 누나 할게 이러는 거야. 난 누나 부담될까 봐 얘기를 안 했다는 거야. 너무 미안한 거야. 내가 먼저 얘기를 할 걸. 이제 다른 친구가 1부를 본대. 그래서 내가 알겠어 2부라도 봐줄게 해서 2부는 신나는 거잖아. 아까 파티처럼 하는 거잖아. 자 2부 오늘 자 시작할 거고요. 자 앉으시고 이제 한 명을 소개하는데 제가 서울 엄마나 다름없어요 이러고 거야. 내가 어머니 아버지 계신데 내가 막 친하고 막 이래서 울었다는데 사람들이 친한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왜 울어? 쟤네 뭐 있었어?
우리가
쟤네 왜 있어? 무슨 사이야 할 정도니까 엄마 아빠도 놀랄 정도로. 얘가 항상 코빅 무대를 너무 쓰고 싶어 했어. 근데 걔도 똑똑하고 눈치가 있는 애라 서로 자기가 아직 코빅 무대에 설 정도가 안 된다라는 걸 알아. 그리고 나도 하고 싶은 걸 알겠지만 나도 얘가 통과가 안 될 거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한 번도 그 얘기를 한 적이 없어. 근데 이번에 허용별이라고 허각, 신용재, 임한별 하면서 이제 조금 많이 더 한 거야. 그래서 코빅이 없어진다고 우리가 통보를 받고 마지막 무대에 얘가 허용별로 나왔어. 근데 내가 그 무대에서 한별이가 딱 나오는데 사람들이 막 알고 이렇게 하는데 막 미치겠는 거야.
소름 돋아.
누나, 나 동현 선배님이랑 술 먹었는데 너무 좋고 너무 예뻐해 주시고 막 그래. 그래서 그런 얘기 하다가 내가 마침 걔랑 카톡하면서도 내가 듣고 있던 노래가 한별이 노래였어.
누나, 내가 진짜 언젠가는 누나 한 번은 도울 날이 오게 열심히 해볼게. 누나 나를 평생 응원해줬으니까 이렇게 왔는데 아침 11시에 우리가 이렇게 카톡 오는데 얘가 도움을 줄 날이 올 거라고 얘기하는데 충분히 모든 내 사적인 얘기도 다 상담할 정도로 좋은 동생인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얘를 더 표현을 했었어야 되는데 왜 얘가 이런 얘기를 했지 미안함과 고마움과 막 이런 게 쌓이면서. 그래서
아, 되게 멋있는 관계다, 그쵸?
이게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뭐예요? 어? 어?
아, 이 병이 이렇게 들라고 아까 안 뜯어진 거였구나?
아, 서사가 이렇게 되는구나.
야, 야, 근데 진짜 오늘 보신 분들은 우리가 조울증 있는 줄 알겠어.
저 잠시 카메라를 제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좆됐다. 좆됐다.
짠! 짠!